2025년 8월 13일 수요일. 스무 널판 아래에 은 받침 40개를 만들지니 너는 조각목으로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어 세우되 각 판의 길이는 열 규빗, 너비는 한 규빗 반으로 하고 각 판에 두 촉씩 내어 서로 연결하게 하되 너는 성막 널판을 다 그와 같이 하라. 너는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되 남쪽을 위하여 널판 20개를 만들고 스무 널판 아래에 은 받침 40개를 만들지니 너는 조각목으로 띠를 만들지니 그 널판들을 금으로 싸고 그 널판들의 띠를 금 고리를 만들고 그 띠를 금으로 싸라. 아들아, 우리는 지금 성막 밖에 있다. 성막을 덮은 거무튀튀 우중충한 해달 가죽이 보인다. 하지만 그 해달 가죽은 그냥 해달 가죽이 아니었지? 그 볼품없는 해달 가죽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언약이 얼마나 아름답게 아로새겨져 있더냐? 그 놀라운 해달 가죽 아래로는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이 덮여 있고 그 아래에 염소털 휘장이 그리고 맨 아래론 네 색실로 짠 세마포 휘장이 금을 씌운 조각목 널판으로 벽을 세운 성막을 덮고 있다. 성막의 벽을 세우기 위해서는 길이가 4m 50cm, 너비는 70cm 정도 되는 조각목 널판 48개가 필요했다. 그 조각목 널판은 촉이 있어서 그 촉으로 서로 연결한 다음 은 받침 위에 세워 고정했단다. 그 널판을 가로질러서는 5줄의 띠를 둘렀다. 금을 씌워 가로지른 그 조각목 널판 띠는 은 받침 위에 널판을 세워 만든 성막의 벽을 더욱 견고하게 만들었다. 그 위에 성막의 지붕을 덮었던 것이다. 네 겹의 휘장과 덮개로 덮은 후에는 그 끝에 줄을 달아 말뚝에 단단히 고정을 했단다. 그러니 성막은 비록 조립식 천막이기는 해도 견고하기가 이를 데 없었다. 광야의 비바람이 아무리 모질어도 광야의 폭풍이 아무리 거세게 휘몰아쳐도 성막은 단 한치도 흔들리지 않았다. 그 거친 광야에서 성막은 가장 안전한 피난처였던 것이다. 결국 성막 안에서 봉사하는 제사장들은 그 거친 광야에서 가장 안전한 곳에 있는 셈이다. 성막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성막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그 안에 거하는 우리에게도 피난처요, 요새요, 산성이 되어 주실 것이다. 주 안에 우리는 광야 같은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곳에 있는 것이다. 아들아, 성막이 그렇게 우리에게 안전하고 완벽한 피난처인 까닭을 주님은 오늘 새벽 은 받침으로 다시 말씀하시는구나. 너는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되 남쪽을 위하여 널판 20개를 만들고 스무 널판 아래에 은받침 40개를 만들지니 이쪽 널판 아래에도 그 두 촉을 위하여 두 받침을 만들고 저쪽 널판 아래에도 그 두 촉을 위하여 두 받침을 만들지며 조각목 널판을 세운 은 받침은 한 개의 무게가 한 달란트 곧 34kg 정도였는데 그 은 받침이 100여 개가 있었단다. 그러니 합하면 그 무게가 무려 4톤이나 된다.
성막은 아주 견고하고 튼튼한 기초 위에 세워졌던 것이다. 그런데 그 많은 은이 어디에서 왔을까? 이스라엘 백성들 중 20살 이상의 장정들은 누구나 속전을 내야 했단다. 그 속전이 바로 은 한 베가 곧 반 세겔이었다. 백성들이 생명을 대속하는 속전, 곧 생명의 속전으로 바친 그 은이 성막을 짓는 데 쓰인 것이다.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를 조사할 때에 조사받은 각 사람은 그들을 계수할 때에 자기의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릴지니 무릇 계수 중에 드는 자마다 성소의 세겔로 반 세겔을 낼지니 한 세겔은 20게라라. 그 반 세겔을 여호와께 드릴지며 계수 중에 드는 모든 자 곧 20살 이상 된 자가 여호와께 드리되 계수된 자가 20세 이상으로 60만 3,500명인즉 성소의 세겔로 각 사람에게 은 한 베가 곧 반 세겔씩이라. 은 100달란트로 성소의 받침과 휘장문의 기둥 받침을 모두 100개를 부어 만들었으니 각 받침마다 한 달란트씩 모두 100달란트요. 그런데 아들아, 생명이라고 하는 것이 속전을 낸다고 해서 그 값이 치러질 수 있겠느냐? 아니다. 생명을 대속하기 위해서는 속전의 은이 아닌 피가 필요했다. 반드시 피가 필요한 것이다. 결국 속죄를 위한 속전으로 바친 은은 속죄의 피를 상징하고 있었다. 그러니 은 받침에 세워지긴 했지만 성막은 사실은 은 위에 세워진 것이 아니라 피, 곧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피 위에 세워진 것이다. 그렇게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위에 기초에 있었으니 성막이 안전하지 않을 리가 있겠느냐? 아들아, 우리를 위한 속죄도 예수 그리스도의 피 위에 세워져 있단다. 우리의 속죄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에만 기초해 있는 것이다. 우리의 생명이 대속함을 받은 것은 우리가 드린 속전 때문이 아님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한다. 우리의 신실함 때문도 아니요, 우리의 경건 때문도 아니며, 우리의 열심이나 우리의 헌신이나 우리의 뜨거운 사랑이나 우리의 빛나는 믿음 때문도 결코 아니라는 말이다. 우리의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 위에만 세워져 있는 것이다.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아들아, 우리를 속죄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결코 흔들리지 아니하는 반석이란다. 땅이 흔들리고 산이 옮겨지고 바다가 들끓는다 해도 우리 주의 보혈은 결코 변하지 않는 반석이신 것이다. 그러니 우리가 우리 주 예수 안에 거하는 한 우리의 안전은 확실하고 분명하지 않겠느냐?
십자가의 보혈 위에 서 있는 한 우리의 구원은 아무도 흔들 수 없는 것이다. 그러니 아들아, 오늘 이 하루도 오직 우리 주 예수께로 나아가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사랑과 우리의 뜻과 우리의 마음을 그 견고한 피의 은 받침 위에 세우자꾸나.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 위에 세우자꾸나. 오직 우리 주 예수의 보혈 위에.